내 생애 첫 면도는 질레트와 함께. 자, 2004년 스타리그 질레트. 이제 4강이 왔습니다. 박용욱 선수 두 눈을 꾹 감고 뭔가를 되뇌이고 있을 텐데요. 나도현 선수, 박용욱 선수 응원 문구 들었을 때 그 조금 up된 듯한 그런 느낌 다 사라졌습니다. 다시 한번 차분하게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 나도현과 박용욱.
네. 참, 이 선수의 그 묘한 악영 같은 게 좀 있긴 있어요. 어떤 경기를 하건 이 두 선수, 이기는 선수는 진짜 신나게 이기고, 지는 선수는 좀 화나게.
<laughs> 네, 오늘은 어떨지 이 두 선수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이래 왔거든요, 두 선수가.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테란입니다. 한빛스타스의 나도현 선수의 진영은 3시입니다. 3시 나도현. 다음은 이에 맞서는 박용욱 선수의 진영은 12시 Protoss SK텔레콤 T1.
예, 진짜 두 선수가 모두 좀 아주 이 강력한 초반으로 대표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진짜 레퀴엠 같은 맵에서 양 선수의 경기는 아주 그냥 SCV 넷, probe 넷일 때부터 막 긴장감이 넘쳐흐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박용욱 선수 앞서 인터뷰는 뭐 초반 준비 끝났고 중후반까지 갈 때를 대비해서 또 별도의 뭔가 특훈을 한다고 했는데요, 박용욱.
예. 일단 뭐 박용욱 선수는 뭐 7, 8런라든가 뭐 그런 빠른 pylon 플레이는 지금 안 하고 있고, 예.
입구를 막나요? 아, 예, barracks를 먼저 짓는 거죠, 지금?
네.
그리고 박용욱 선수도 지금 전진 pylon을 하진 않았어요.
그렇죠. 넥서스 부분을 지었고 첫 번째 정찰병 제대로 나도현 선수 진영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도현 선수 일단 barracks를 먼저 간 상황이죠.
예. 8barracks에 9서플, 예, 빌드 오더인데, 이거는, 왜 3시 지역이 프로토스고 6시 지역이 테란일 때 입구를 막고 플레이하다가 그 프로토스가 언덕게이트 같은 거 해버리면은 테란이 굉장히 괴롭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자원이 6시 지역이 잘 안 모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위치상 그런 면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도 만약에 박용욱 선수가 언덕 위에다가 게이트 짓고 강한 압박 플레이를 했으면은 나도현 선수 입구 막고 한 플레이 되게 괴로울 법도 했어요.
네. 네.
예, 근데 일단 박용욱 선수는 그런 전진 게이트 압박 플레이는 아니죠.
그렇죠. 자, nexus 두 군이었는데요. pylon 지은 것. 박용욱 선수가 목표인데 바람처럼 물처럼 막힘없이, 자, 끊임없이 어디까지 갈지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나도현 선수는 barracks를 먼저 가긴 했습니다만, 예, 무슨 two barracks 플레이는 아니고요. 일단 mechanic을 구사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네. 가스도 준비를 합니다. 나도현 선수.
근데 저렇게 그 입구 막고, 예, 플레이하게 되면 참 초반에 정말 심하게 압박받거든요. 언덕 위쪽에서 dragoon한테.
그러니까 뭐 나도현 선수가 아 진짜 예, 싱크율 엄청납니다.
네. Control의 극치. 자, Silent Control 나올지 보겠습니다. 나도현 선수였고요.
예. 그러니까 나도현 선수는 어쨌건 내가 뭘 하고 있는지를 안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 이 8.5 서플 또는 8서플 이런 정도로 해가지고 10barrack에 이렇게 입구를 막는 것보다는 지금 8barrack 9서플로 입구 막는 게 훨씬 빨리 막죠.
네.
그래갖고 probe가 들어올 것을 봉쇄하는 데는 지금 플레이가 확실합니다.
네.
예, 그런 건 있죠.
지금 one zealot인가요? 박용욱 선수?
그러네. zealot 하나 달려서 곧 상대편 진영 쪽으로 오죠.
예, 일단 그 나도현 선수, 예, 입구 피해를 받느냐 안 받느냐가 오늘 경기 가장 중요합니다.
네, 두 번째 병력까지 이제
예, 열죠 뭐. marine 4개나 있기 때문에.
네.
예, 하긴 뭐, 예. 아, 오히려, 예, 저병력으로 와갖고, 예, 상대방 입구를 벙커로 막겠다는 건가요?
이 정도, 어디까지 가겠다는 겁니까, 나도현 선수? 네, 나도현 선수 어디, 목표 지점이 어딥니까? 어디까지, 그냥 zealot 쫓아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전격적으로 달려가는데, zealot
아, 이제는 빼야
아, 그러나,
두 개!
돼요.
예, zealot을 두 기를 뽑았기 때문에,
네. 아, 바로 또, <laughs> 열심히 도망가고 있어요. 기대 좋게 가다가.
예, 정찰을 해보니까 프로토스가 가스 채취하면서 cybernetics core 짓고 tech 올리더라. 그러니까 one zealot에서 그만이겠지! 라고 생각하고 이제 벙커 짓겠다라고 나가봤는데, <laughs> 박용욱 선수가 zealot 하나 더 뽑은 거죠.
네.
예.
아, 이제는 dragoon이 추가가 되고 있거든요.
네. 아, 본진 쪽에 factory 두 개째.
예, 이거 나도현 선수에게는 최대 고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쵸, 예. 진짜 이런 식의 어떤 단칼에 승부 보는 형태의 맵일수록 상대가 뭘 하는지를 알고 있고 모르고 있고가 제일 크거든요.
네. 지금 박용욱 선수 절대 몰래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했거든요.
아, 벙커인가요, 지금 나도현 선수?
뒤쪽에 뭡니까? 뭐 짓는 겁니까?
예,
그러네, 벙커.
예, 이제 zealot으로 supply depot 때리고요.
벙커군요, 예.
네.
예.
문제는 이거 지금 SCV 와서 일단 supply depot 수리해야죠.
자, 벌써 지금 supply depot 체력 3분의 1밖에 안 남았거든요.
예, 벙커 완성되면은 벙커 바로 밑에다가 supply depot 하나 더 짓는다는 생각이더라도,
네. 자, 벙커 지어서 어떻게 dragoon 잡았고, 입구 쪽.
Dragoon.
이 정도면 최소한 어느 정도 막았고요.
예, 아주 뭐 사업이 되면 이제 벙커는 사실 무용지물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벙커도 역시, 그 marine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뭐 상관이 없긴 합니다만, 예.
예, 그래도 벙커 지어가지고, 예, 탱크 나올 때까지 어떤 시간을 좀 벌었어요, 나도현 선수가.
네.
지금 SCV를, 그렇죠, 때려야죠.
자, 그러는 상황에서 robotics facility 가고 있는 박용욱.
계속해서 입구 쪽 뚫어봅니다만 근데 크게 무리하진 않습니다. 박용욱 선수.
예, 참 경기 전에, 예, 두 선수 중에 한 선수가 무슨 필살기성을 쓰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평범하게 갈지도 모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일단, 예, 평범하게 가고 있어요.
평범하죠? 예.
네.
예, 서로 간에 약간씩의 도발성 플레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서로 간에 좀 대처를 잘 했고, 예, 그런 이유로 그냥 평범한 메카닉 대 그냥 뭐 옵드래곤 싸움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쵸? 이게 아주 예, 탱크 위치가 지금 괜찮죠? 예, dragoon이 세 기가 언덕 끝에 바짝 붙어갖고 탱크를 1.4 하기에는 좀 위치가 그렇죠, 지금.
네, dragoon 하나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박용욱 선수 observatory 거의 다 지어졌고요.
예, 너무 무난하게 프로토스는 일단 출발을 하고 있고, 문제는 나도현 선수가, 예, vulture 탱크로 한 번에 그냥 조이기를 들어갈지 아니면 일단 vulture 게릴라를 시도할지 봐야죠.
네. 네.
예, 이 맵은 일단 나가는 쪽이 언덕이라는 면이 있긴 합니다만 사거리가 긴 탱크를 보유한 테란은 사실 마음먹으면 언덕 위를 밀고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프로토스의 입구까지 거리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딱 조여져서 테란이 소위 말해서 엎어지기만 하면 이거는 프로토스 이기 너무 난감하다. 이런 식의 맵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러나 나도현 선수가 초반에 8barrack 9서플을 하면서 가난하게 출발했다라고 하는 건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겠고요.
네. 벌써 3개 살아서 상대편 지역 쪽으로 갑니다.
아, 입구에서 막히겠군요.
네. 입구 쪽 dragoon 배치해놨죠?
Dragoon들이 전진할 게 아니라 입구를 지켜야죠.
아, 일단은 그 vulture로 뭔가, 예, 게릴라전은 실패를 했어요, 나도현 선수.
네.
야, 역시, 예. 엄청나게 그 초반 서로 간의 상호 간의 전략에 따라서 그냥 단칼에 승부가 나던 맵일지라도 시간이 지나고, 예, 서로 간에 상대가 사용할 수 있는 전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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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있구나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해서 그런 그 변화 하나하나에 대응을 할 수 있게 된 이후에는 역시 균형은 맞춰져 나간다.
네.
예. 테란도 프로토스도 프로게이머니까요.
또다시 뭔가 또 혁명적인 전기가 나올 때까지는 뭐 그런 양상이 나올 것 같고요.
아, 근데 지금 이거 박용욱 선수, 예, 멀티가 지금 멀티 안 하나요? 이거는 그냥 뚫겠다는
글쎄요, 예.
네.
의지로 보이는데요.
병력 뭐 잔뜩 모으고 특별한 움직임이 없어요.
셔틀만 나오면 뚫겠다는 게, 예, 그렇게까지 힘들 것 같지는 않거든요, 사실.
예. 박용욱 선수가 9시 쪽으로 probe를 한 기를 아까 보냈었어가지고,
병력 정도가 많아서.
네.
예, 그걸로 뭐 멀티를 시도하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vulture를 보고 생각을 바꾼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6시 쪽에 지금 probe 한 개가 가 있죠.
예, 셔틀을 지금 기다리고 있나요?
네. 셔틀 생산하는 모습이 화면에 보였거든요. 아무튼 박용욱.
생각보다 아니면은 이 나도현 선수의 어떤 그 two factory의 어떤 강력한 빠른 조이기를 또 염려를 해서 일단 병력부터 생산하고 보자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네.
예, 어쨌건 그 이 맵이 테란 맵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그 대표적인 팀이 뭐 지오, 슈마 지오와 뭐 KTF도 조금 뭐 그런 식이고 그렇습니다만 이 맵은 프로토스 맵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가장 대표적인 팀이 사실 T1이거든요.
네.
아, 예.
<laughs>
야, 저거.
Pylon 비비기.
예. 한번 버벅거리고 이럴 수도 있는데, 한 방에 넘어가네요, 그냥.
네. 그러게요.
예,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 거죠, 저건.
네, 현관키로 문 열듯이 그냥 싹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확장까지 시도.
지금 예, 그 사vulture drop을 박용욱 선수가 지금 파악하지 못했거든요. 미니맵 상으로 봤을 때.
네, 6시 쪽으로 삥 돌아가면은 정찰할 수 있는 방법 중간에 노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옵저버가 못 봤어요.
나도현 선수.
못 봤죠? 예.
네, 거리가 좀 있었고.
예.
미리 이 vulture 두 개, 그럼 6vulture 같거든요.
네.
dropship에 태운다면.
그렇죠. 아, vulture 두 기가 저 앞장서는 건 굉장히 좋네요.
아, 4vulture네요, 이제.
네, 4vulture 두 개 태우고 두 개는 중간에 실었습니다.
본진이 지금, 예, 비어있지 않나요?
박용욱 선수 먼저 뭐 있죠? 병력들은 전부 전진 배치되어 있고 최소한 앞마당 쪽에, 아!
야, 예.
자, 뒤쪽. 감인가요? 아니면 파악하는 거예요? 아무튼, 자, dragoon 3개의 본진 쪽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거는, 예, dragoon 3기 정도로는, 예, 피해 없이 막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이죠.
앞마당으로 보내야 돼요, probe.
네. 자, 반대쪽에서는 뭐가 가면서 피해는 많아요.
야, 지금 probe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
네.
예, 물론 박용욱 선수가 나도현 선수에 비해서 멀티가 빠르기는 빠릅니다만, 예, 일단 피해는 좀 받네요.
네.
지금 본진 probe가, 예, 꽤 잡혔죠.
자, 4vulture drop을 통해서, 타격을 좀 주었고요.
예.
나도현 선수.
하지만 나도현 선수도, 예, 지금 본진 플레이만으로는 승산이 없기 때문에 일단 올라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츰차츰, 언덕 위쪽에 있는 병력들에게 근접하고 다가가고 있습니다. 나도현 선수.
아, 예, 저런 vulture 플레이가, 예, 프로토스의 어떤 전진 본대의 어떤 진열을 좀 흐트리고, 저런 vulture 플레이를 통해서 언덕 위로 이렇게 테란이 진군을 좀 용이하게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조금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것은 그 점에서는 박용욱 선수가 큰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네.
예.
이제, 압박하려고 하죠. command center 뛰었고요. 나도현 선수.
예, 저 command center를, 이거 파악했으면 아래쪽에서 견제해줄 수 있거든요.
네.
박용욱 선수.
박용욱 일부 병력만 전진 배치돼 있고 꽤 많은 병력 본진 쪽에 있어요, 아직.
예, 어쨌거나, 예, 이 박용욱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은 이 맵이 왜 테란 맵, 프로토스 맵인지를 알게 된다라고 주훈 감독이 자신 있게 얘기했었는데,
아,
네. 말씀하신 순간에 탱크 dropship 3개 언제 생산해서 앞마당 그대로. 아, 기가 막혀. zealot 물론 떨구고는 있습니다만은.
예, 평범하게 출발했을 때 이 테란이 유리한 측면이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지역을 어떤 dropship을 통해서 공략하면 참 프로토스가 힘든데 그 부분까지도 박용욱 선수는, 예, 셔틀 두 개를 생산함으로써, 예, 대비를 했고요.
네. 네.
그렇죠. 예, 피해를 입기는 입었습니다만, 그래도 박용욱 선수 피해를 보긴 보면서도 은근히 굉장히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예.
나도현 선수는 거기서 분명히 그쪽이 자원을 투자하면서 뭔가 대단한 걸 얻어내려고 했을 거거든요. 자, 피해 정도 고려하면 박용욱 선수 무난히 막아냈고.
예, 이제는 양 선수 모두 다 예, 중앙 힘싸움을 할 수밖에 없고요.
네.
예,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은 테란의 vulture 플레이나 dropship 플레이 등의 어느 정도씩을 뭐 피해를 입고 플레이하는 거는 사실은 예정되어 있고, 예, 그런 정도는 감수하면서 플레이를 할 정도로 애초에
네.
예.
짰다. 이게 지금 박용욱 선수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런
근데
그렇겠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문제는 예, 지금 이 타이밍에 어쩔 수 없이 상대 나도현 선수의 앞마당을 허용을 했다면은 저걸 뚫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지금 멀티를 하나 더 가져가야 되거든요. 근데 셔틀 두 기 정도면 뚫을 수 있거든요. 발업 zealot만 추가되면은.
네, 박용욱 선수. 자, zealot을 셔틀을 태우긴 태우는데, 곧 속도 업그레이드가 됩니까?
예. 예, 그런 강습 플레이 지금 하고자 하는 것 같죠, 박용욱 선수?
네, dragoon 합치고, 자, 정면으로 뚫습니까?
글쎄요, 예.
뒤를 후방.
상대의 어떤 본진에 일단 드랍해서 교란을 하면서, 그러면서 본대들이,
네, 본대 dragoon이거든요.
글쎄요.
dragoon은 전진 배치되고 있어. 다시 전선 가다듬고 있거든요.
예, 박용욱 선수 dragoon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발업 zealot이 지금 예, 없어요.
네. 지금 셔틀의 움직임은, 어디 뒤쪽 어디서, 이제,
근데 보통은 저렇게까지 dragoon을 많이 생산하지 않고 일정 타이밍이 되면 좀 더 빠르게 발업 zealot을 확보하는데 유난히 박용욱 선수는 예, dragoon을 선호를 하네요.
그 비율의 그 의도가 뭘지, 박용욱 선수. 자, 셔틀 다시 합쳤죠?
그렇죠, 예. 머큐리에서도 너무 dragoon만, 예, 줄창 뽑다가 좀 밀린 감이, 머큐리 같은 맵일수록 dragoon보다 테란 상대할 때 zealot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물론 뭐 그때는, 이 나도현 선수가 앞마당 미네랄 멀티를 먹었고, 미네랄이 많은 테란은 vulture 중심으로 플레이를 할 것이다라는 생각에 다수의 dragoon을 뭐 고집한, 예, 것일 수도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경기는, 예, zealot들도 좀 많이 필요하죠.
네. 자, 셔틀 두 개 돌렸는데 확장하고 있는 SC 발견했고, 물론 박용욱 선수는 7시 쪽에 추가 멀티는 가져는 갑니다.
네, 그렇죠. 근데 문제는 지금 이 병력들을 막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서 나도현 선수 전진!
올라오는 병력을.
네. 조금만 있으면 dragoon과 상대편 테란 부대가 붙어요.
아, 이거는 이 dragoon만으로는 힘들어요. 지금 탱크 정도가 얼마나 확보돼 있나요?
네. 자, 박용욱 선수가 셔틀 두 기를 중앙 쪽 동원을 하고 있거든요.
셔틀 두 개가 제일 중요해요, 박용욱 선수.
네. 자, dragoon이 깨지기 전에 상대편 탱크의 화력을 줄여야 되는데, 잘 쏘고 있습니다만은, 뒤쪽 강습 시작됐고, 셔틀을 못 살려요.
아, 근데 zealot drop을 웬 vulture들 주변에 대가지고, 야, 근데 dragoon이 왜 이렇게 많죠?
네. 중간에 터렛이 많아서 그냥 급하게 내려간 것이고요. 근데 결국 앞에서 잘 싸우고는 이 끝에 박용욱 선수 dragoon!
와, 진짜 많네요, dragoon.
하지만 뺄 수밖에 없어요.
뒤쪽에 탱크 3개.
아, 그래도 뭐, 예.
예, 어쨌건 나도현 선수의 전진을 한번, 예, 저지를 했고, 야, 그 조금 전에 그, 예, zealot 강습 부대들이 탱크들, 시즈 모드 되어 있는 탱크들 위로 타다닥 드랍됐으면 지금은 박용욱 선수가 좀 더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비긴 싸움이에요, 지금은.
네. 자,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 선수들.
예,
예, 이런
다시.
물론 후방에 있는 탱크들 위로 드랍을 했는데 순간적으로 나도현 선수가 대응을 잘해서 그 주변으로 vulture가 몰려든 장면을 우리가 본 걸 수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팽팽한 가운데 박용욱 선수의 참 7시 멀티가 최대 관건인데 그 지역을 나도현 선수 전혀 모르고 있죠.
네. 그렇죠. 7시. 이곳은 준비만 해놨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박용욱 선수는.
근데 예, 만약에 지금 이 시점에서 나도현 선수가 7시 멀티만 발견하고 파괴하면은 스캔 찍었어요, 지금.
그럼 7시 봤나요?
예, 만약에 그렇다면은 7시 멀티만 견제하면 이 상황에서 테란이 유리합니다.
네. 자, 7시 쪽에 견제 어떤 움직임도 보이지 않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나도현 선수 이곳 한번 집중하고 있는 듯?
아, 모르네요, 나도현 선수.
아, 그러네. 미니맵 보이는데 7시 쪽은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자신이 6시만 준비합니다.
예, 물론 7시 쪽은 가스 멀티는 아니죠.
예, 근데 뭐 프로토스가 지금 예, 가스 멀티가 지금 사실 필요 없거든요. 캐리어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쵸, 예. 예. 뭐 미네랄 멀티만 먹어도, 뭐 지금 또 여기 돌리고 있는 멀티가 가스 멀티이기 때문에,
멀티 3개를 계속 퍼뜨리고 있어요.
예, Control 정말 좋죠, 나도현 선수.
네.
나도현 선수는 6시 멀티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럼요.
야, 그 다른 맵도 아니고, 예.
아, 결국 다 잡았어요.
예. 다른 맵도 아니고 레퀴엠에서 이런, 전형적인 장기전이.
네. 그러면서 전격,
야, 서로 간에, 예, 살얼음판을 서로 건넜어요.
네.
아, 예, 이거 박용욱 선수가 상황이 썩 좋은 게 아니에요.
또다시 진격이 시작되거든요. 네. 벌써 중앙 위쪽까지 접근했어요. 여기 막기 위해서 앞서서는, 이 정도 부대가 또 있어요?
아, 이거는 예, 그 지난주 경기 재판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뭐, 예.
꽤 많이 전진.
지금 박용욱 선수는 지난주에 비해서는 뭐, zealot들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있고 그러긴 합니다만, 예, templar.
High Templar 이제 막 나왔고. 자, 이번에 zealot 어떻게 떨굴지?
아, 예, 예. Control 싸움이라고 봅니다, 지금은.
다템도 있어요. 네.
예.
아, 너무 많아요. 근데 나도현 선수가 이거 막혔어요, 박용욱 선수.
그렇죠. 네. 자, dragoon밖에 없고, 떨어진 병력, 낙하된 병력 거의 다 잡혔거든요.
지상병력 싸움에서 캐리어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요. 7시에서 캐리어 준비하는 것도 아닌데 지상병력 싸움에서 이거 밀리면 이거는 그냥 경기 끝나는 거예요.
네. 자, 여기 밀리면, 여기 밀리면, 근데 지금 밀릴 분위기인데, 여기 바로 앞마당이고, 앞마당이야, 본진.
테란이 이긴 경기입니다.
앞마당이야. 왜 앞마당이겠습니까? 가까우니까 앞마당이거든요. High Templar 나와봤자.
박용욱 선수 위기예요.
네, 주력 병력의 소모가 거의 없어요.
예, 예. Templar는 vulture 잡는 유닛은 아니죠?
네, 일단 뿌리고, 박용욱 선수 막아줘. 나면서 좀만 더 뚫으면 돼요.
아, 너무 많아요.
좀만 더 뚫으면 돼요. 네.
야, 이거는, 예, 입구까지 테란이 엎어지면 정말 Protoss 할 말 없거든요.
네.
7시 멀티에서 뭐, 예, 뭐 Stargate 뭐 없어요, 지금 거기서는.
네. 그리고 나도현 선수 6시는 가져가고 있고, 앞마당 거의 다 날아가고 있고, 9시 게이트웨이 짓는다고 하더라도 박용욱 선수 활성화시킬 수 있지만 시간을 벌기가 쉽지 않을 듯 보입니다.
아, 박용욱 선수 위험해요.
앞마당 추가 병력까지 오면 날아갔죠, 이거.
예, 물론 뭐 결과적인 얘기긴 합니다만, 아, 글쎄요, 그 초반 카드를 왜 활용하지 않을까요?
네. 앞마당 넥서스 뭐 보남 안 하고 이제 본진 쪽 부족에 타고 탱크는 계속해서 상대편의 본진 쪽 압박!
아, 예. 예, 이 지역의 탱크들이 시즈 모드 되기 시작하면은 프로토스에게는 악몽이 시작됩니다, 악몽이. 예.
네, 주요 건물들 맞죠, 이제?
네, 문제는 이거 막아도 문제라는 것이 나도현 선수가 자원이 없는 가운데 짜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멀티가 멀쩡히 돌아가고 있다는 게 큽니다.
그럼요. 아,
그렇죠. 뭐, 나도현 선수의 앞마당 멀티라고 해봤자, 가스 멀티라는 점이 물론 있긴 있습니다만, 미네랄 자체는 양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저 6시 멀티는 얘기가 다르죠.
자, 9시와 7시쪽에 확장기지를 가져가고 있습니다만, 박용욱 선수.
네.
자, 지금부터는, 네.
예, 나도현 선수가, 예, 컴셋을 지금 뭐 다 써갖고 저러나요?
어?
예, 많을 텐데, 예, 예.
네. 자, bottom 제거했고,
예, 박용욱 선수에게 필요한 건 지금 시간인데 병력을 모을 수 있고 다른 곳에 멀티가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이 없어요.
네.
안 주고 있죠.
자, 버틸 수 있을까요, 박용욱 선수? 1시, 12시 쪽 본진 쪽에서 이 주력 부대를 묶어놓을 수 있을까요? 아, 벌써 내려오죠? 탱크 어마에.
야, 이 병력, 예, 프로토스 병력이 테란 병력에 대해서 너무 초라하지 않습니까?
네.
물론 여기서 vulture들이 난입해봤자 뭐 잡을 일꾼이 없다는 <laughs> 점은 있긴 있습니다만, 예, 뭐 templar 나오자마자 제압 당하고요.
네.
아, 이거 못 막죠.
네, high templar 나오자마자, 아, 이러면 조금 더 접근, 게이트웨이까지 접근하고 있는 나도현 선수의 병력, 탱크를 계속 불을 뻗어서 게이트웨이를 파괴시키고 있고, 이제 병력 별로 없어요, 박용욱 선수!
야, 예, 나도현 선수의 2연속 스타리그 4강 진출이 지금, 예, 거의 뭐 코앞에 있는, 예, 그런 분위기죠.
네. 자, 8강 기준 만약에 한 방에 dragoon 세기 전멸!
아, 예.
그 역전 분위기 나오고 있습니다. 박용욱 선수, 과연 9시와 7시가 박용욱 선수에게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연계
예, 예.
네.
날아가는데.
물론 뭐 전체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나도현 선수 경기를 잡는다면 1대2로 이제 역전이 되는 거지만
예.
네.
오늘 경기 자체는 절대 이 경기는 역전이 아니에요. 예.
지금 캐리어 3, 4기 나와도 사실 힘든 싸움이에요, 프로토스가.
네. 벌써 나도현 선수는 9시 쪽 파악하고 일부 병력 보내고 있거든요.
아.
파악한 것 자체가 문제죠. 아.
예.
네, 본진이 다 밀리면 지금 이곳 게이트웨이에서 생산한 병력으로는 상대가 안 되죠.
네. 아, 초라합니다. 막을 수 있는 병력 별로 없지.
GG! 아, 나도현! 야!
박용욱 선수, 나도현 선수의 대결. 박용욱!
SK텔레콤 T1의 박용욱 선수! 한빛스타즈의 나도현에게 결국은 무릎 꿇으면서 8강 기전 역전패하고 맙니다. 나도현 선수! 야,
예, 누가 나도현이 초반밖에 없냐고 말을 했느냐라는 듯이, 그냥 정식 힘싸움으로 박용욱 선수를 무찔렀습니다.
네. 네, 나도현! 정말 화제를 몰고 다녀요. 4강 진출합니다.